기도와 주님의 움직임. 기도의 의미와 기도의 원칙과 교회의 기도사역. 일주 1일 아침의 누림. 요한복음 14장 13절. 또 여러분이 내 이름 안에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습니다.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스럽게 되시기 위한 것입니다. 15장 7절. 여러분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여러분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생명에 있어서 기도는 호흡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에게 호흡이 중요하듯 갓 구원받은 사람에게 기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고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받은 후에 우리는 반드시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영적인 생명이 자라고 강해지기 위하여 영적인 공기, 곧 주님의 생명의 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의 참된 의미는 우리의 영 안에서 하나님을 접촉하고 하나님 자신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사람의 영이 신성한 영을 접촉하는 것이고, 이렇게 접촉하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속으로 들이쉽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중점은 하나님께 많은 것을 구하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을 접촉하며 흡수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진정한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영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되는 기도입니다. 따라서 모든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기도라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 안에서 기도하시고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기도합니다. 합당한 기도와 진정한 기도를 위해서 단지 우리의 영만 요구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연합되시도록 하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기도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도 안에서 하나님과 사람은 함께 연합되며 하나님은 시작하는 분과 동기를 주는 분이십니다. 영적인 기도는 결코 우리의 머리나 기억력이나 생각을 좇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 안에 있는 느낌을 좇아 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느낌은 바로 하나님께서 시작하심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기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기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좇아 기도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느낌을 좇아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안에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 또한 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참으로 이런 기도를 할 때 그들이 기도할 일이 성취되고 간구한 일들이 응답받는 것은 2차적인 문제입니다. 가장 첫째 되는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영의 느낌을 좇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과하시고 우리와 연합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누리고 흡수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어떤 일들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어느 형제를 위하여 기도하거나 자신을 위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남는 가장 큰 느낌은 우리가 하나님을 흡수했고 하나님으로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내적 느낌을 좇아 계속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기도를 좇아 기도하실 것이고 우리는 더 많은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책임은 단순히 이 느낌들에 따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느낌들을 하나씩 말로 표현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을 들이쉬는 진정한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을 들이쉬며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러한 기도 안에서 우리는 심지어 기도가 응답받기 전에도 하나님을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누리고 흡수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우리의 기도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 우리와 하나님은 함께 연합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 기도하든지 그 기도는 하나님을 접촉함으로 일어난 내적인 기도이어야 합니다. 모든 정상적인 기도는 영의 느낌을 좇아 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는 모두 하나님을 누림으로 일어난 기도이자 사실상 하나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기도할수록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을 흡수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참된 기도, 곧 하나님과 사람을 포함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영께서 사람의 영과 연합되시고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영과 연합된 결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 안에서 우리의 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의 영 안에서 기도하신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러한 기도는 사람의 영이 기도하는 것인지 하나님의 영이 기도하는 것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완전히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에 사람의 영과 신성한 영은 긴밀히 연결됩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영 안에서 가장 철저하고 완전하게 연결될 때는 바로 기도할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형제 자매들이 기도가 전적으로 사람과 하나님이 연합하는 문제임을 깨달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반드시 그 영 안에서 해야 합니다.